와! 저를 위한 특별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이린TV의 린입니다. 오늘은 안녕 자두야 애니메이션 제작사에서 보내준 선물 상자를 개봉해 볼 텐데요. 제가 그 회사에서 저를 위해서 이렇게 특별히 싸주신 겁니다. 그래서 저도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 저도 진짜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테이프가 잘 떼어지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떼주면은 안에 뭐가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뭐가 들어있네요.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막 과자도 들어있고 보드게임도 들어있네요. 언뜻 보기에는. 네, 그럼 이쪽부터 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땅. 여기에는 자두 관련된 이렇게 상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는 자두 과자들이 들어있네요. 콘칩과 초코틴촉 이렇게 매운맛이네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안에 뭐가 또 있네요. 여기 안에 뽑기에서 나오는 통들로 이렇게 들어있죠. 뭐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만화책들 이렇게 안녕 자두야 시즌2 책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네, 이렇게 그리고 또 만화책 네, 이렇게 하시죠. 안녕 자두야 시즌3, 시즌2와 시즌3가 다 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피규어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아, 이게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캐릭터가 다 있죠? 네, 이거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제가 레고와 그런 거, 레고 만들기를 정말 좋아하는데 저것도 레고처럼 만들기니까 여기에는 자두야 뚜껑 치자. 이거는 뚜껑 게임 같네요. 보드게임. 여기 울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긴 구구단 게임. 네. 그리고 여기 과자 하나 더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자두야 눈싸움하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자두 배지가 들어있습니다. 자두 배지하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자두 입체 종이 만들기입니다. 네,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과자하고 이거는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토끼하고 배지하고 피규어 컬렉션하고 보드게임 3가지 그리고 입체 종이 만들기 자두 <gasps> 정말 많이 들어있네요. 와, 이 보드게임들은 나중에 방송을 한번 찍어야겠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누가 이길지. 네, 이 피규어 컬렉션도 제가 나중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재미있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배지들도 있고요. 이런 배지들은 친구들 선물해줘도 정말 좋겠네요. 이런 배지들은. 그리고 이거는 뭐지? 아, 이것도 안에 캐릭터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걸로는 상황극 할 때 좋겠네요. 네, 안에 캐릭터들이 일일이 들어있고요. 여기 나머지는 이렇게 과자랑 여기 맨 밑에 만화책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네, 이렇게 만화책 정말 많이 들어있네요. 이걸 어떻게 옮길지 진짜. 네, 이렇게 과자도 네, 정말 맛있을 것 같고 나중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두 애니메이션 제작사에서 보내온 이 선물 박스를 개봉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장난감이 아주 많이 막 들어있고 이렇게 재미있어 보이는 보드게임도 있고 이렇게 피규어 컬렉션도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 이렇게 먹을 것도 있고 캐릭터도 있어가지고 더욱 좋았습니다. 이렇게 배지도 있고 입체 저기 만들기도 있고 그리고 박스에는 이렇게 뭔가 스티커도 붙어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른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친구들에게 공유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